이분 사주에는 물이 많아. 이 수기운이 많으면 약간 비만형들이 많거든. 이분 살찌셨나?
대박. 네. 많이 찌셨습니다. 네.
이분은 소화기, 위, 피부 자꾸 못 긁게 된다, 야.
뭐, 왜 그러지?
몰라. 피부 같은 것도 이분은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.
앞으로의 운기가 그 유재석 씨나
아, 그렇게는 되기 힘들어.
아, 그래요?
유재석 씨처럼 되기는 힘들어.
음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준비한 분 사주 드리겠습니다.
음, 음.
남자 김씨예요.
김씨, 이씨, 박씨, 김씨는. 마흔다섯의 경신입니다. 다 이때에서 나르셔도 된답니다. 이분은 활동성이 엄청나다.
음.
다양한 재주도 갖고 있는 분이지만 말도 잘하고. 근데 왜 남자분인데도 나는 이렇게 참하다는 느낌이 들지?
어, 그래요?
음.
음.
이분 사주에는 물이 많아. 이 수기운이 많으면 약간 비만형들이 많거든. 이분 살찌셨나?
대박. 네. 많이 찌셨습니다.
머리 회전도 빨라. 기분 따라 돈도 잘 쓰고 유쾌한 분이라고 보여지고, 역마가 강하니까 끊임없이 돌아다니는 이런 새로운 일을 도모해가는 이런 일을 해야 돼, 이분은.
음. 음.
전문가 같지 뭐 못, 전문가 못지않은 말솜씨도 가지고 있고 말에 힘도 있어, 이분은.
음.
뭐 노래나 아나운서, 엠씨 이런 것도 잘 맞아, 이분.
음.
뭐 책을 쓰시거나 아니면 뭐 요리사 이런 것도 잘 맞고.
음.
근데 이분은 부모 형제한테 돈을 좀 갖다 줘야 되는 그런 분인가? 그런 게 느껴지네.
어,
그 사이에서 갈등과 충돌도 좀 있겠다. 짐이 많은 분이라고 느껴지네.
짐이요?
음.
음.
배우자 궁은 아주 좋아. 나쁘지 않아. 이분 결혼했지?
결혼하셨습니다.
음. 뭐 알게 모르게 부부간에 부딪히는 충은 있지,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쁘진 않아.
음.
이분은 안정권에 들어왔다고 생각이 들고 입지도 어느 정도 굳혔다 이렇게 보여지거든.
음.
마흔일곱부터는 올해 나가는 삼재 지나고 나시면 이분은 지금보다도 더 도, 좋아져.
나가는 삼재가 지나고, 네.
음, 음. 이분은 소화기, 위, 피부 자꾸 못 긁게 된다, 야.
뭐, 왜 그러지?
몰라. 피부 같은 것도 이분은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.
어, 건강이 별로 안 좋으신가요?
보기보다 건강은 그렇게 좋은 편 아니, 아닌 걸로 나와 있어.
음, 몸무게가 아까 살이 찌셨다고 했는데,
이게 사주가 물로만 채워지신 분들은 수기운이 많은 사람들이 보면 약간 비만형들이 많아.
오,
음, 그리고 또 느껴지는 것도 뚱뚱해? 이렇게 내가 살쪘어? <laughs> 이렇게 물어봤잖아.
백십오 킬로그램였는데, 백십오 킬로그램였는데 오 킬로그램 감량하셨다고 합니다.
어? 이분이 누군데? 백십오 킬로그램?
네. 음, 차 마신 백십오 킬로그램.
강호동? 아닌데.
아,
사주가 강호동 씨 사주는 아닌데.
김준현 씨.
아!
개그맨.
김준현 씨 괜찮지 않아?
네.
난 뚱뚱해도 이분 괜찮던데?
근데 이제 목을 이렇게 막 긁으셔가지고, 사실은 이제 당뇨는 있는 걸로 진단이 됐고,
어, 자꾸 피부 쪽. 어. 아, 그렇게 드시는데 <laughs> 그럼 당뇨가 없겠어.
가족력도 있고요. 선천적으로 저기 췌장이 기형으로 태어나셨대요.
췌장.
네.
그래도 이분 소화기 위쪽도 조심해야 되고 피부 쪽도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은데.
음, 어, 음, 뭐, 그래도 뭐 건강 때문에 큰일이 일어나시거나,
어, 지금 당장 그렇지 않지만 건강을 생각해서 김현준 씨도 살을 좀 빼야 되지 않아? 근데 살 빼면 또 그만한 매력이 안 느껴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.
음, 네. 귀엽지 않아요. 귀여, 귀요미상이에요.
아니, 그리고 얼굴 자체가 귀여운 게 아니라 내가 왜 이분 이렇게 참하게 느껴지지 그랬는데 얼굴이 그래.
어,
이렇게 뭐 우리가 좀 뚱뚱하신 분들은 얼굴이 좀 죄송하지만 좀 그, 그래.
단아하고 막 이런 느낌?
음, 어, 근데 이분은 얼굴 어디 한 군데도 복이 없는 데가 없어 보이잖아.
어, 어, 네네.
김현준 씨가. 그 여자로 따지면 참 참하다.
김준현 씨. 네.
김준현 씨.
<laughs> 네.
김현준이 누구야?
김준현 씨.
김준현 씨.
음. 이 이제 막 어쨌든 개그맨이고 예능도 많이 하시고 하잖아요.
음, 음.
앞으로의 운기가 그 유재석 씨나
아, 그렇게는 되기 힘들어.
아 그래요?
유재석 씨처럼 되기는 힘들어.
음,
그런 분, 유재석 씨 같은 분이 나오기는 좀 많이 힘들고, 이분은 아까도 뭐 보는 도중에 말솜씨가 있어서 아나운서나 엠씨, 아나운서까지는 모르겠지만 엠씨 같은 것도 많이 맡으면 좋을 것 같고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는 점점 점점 더 괜찮아져.
음, 네, 음, 더 괜찮아지신다고 하니까 좋으네요.
음, 음, 맞아, 맞아.
건강만 좀 신경 쓰셨으면 좋겠어요. 음식을 얼마나 맛있게 드시는지.
아, 맞아. 막 먹는 거 보잖아. 그럼 꼭 따라서 먹고 싶어.
네네.
예전에 어디서 곱창을 그렇게 맛있게 드시는지 그냥 곱창이 먹고 싶어갖고 죽는 줄 알았잖아.
어, 진짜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요.
어, 그리고 항상 웃는 얼굴이라서 난 또 너무 좋고, 기운이 너무 좋은 기운이 많이 느껴져.
음, 네. 건강만 좀 잘 관리하시면 괜찮겠죠?
음, 음.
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